아, 잘못 썼다. 저거에 당하고 있구나. 아, 진짜 뽑기총에 엄청나게 딜이 잘 들어가네. 뭐지 이거?
그럼 버키총이 존나 강력함.
이것도 결국 현질이야?
아니야, 근데 이거 열쇠 200개를 뽑을 수 있기 때문에 공짜로 준 게. 그래서 현질 안 해도 상관없어.
아, 현질로 살 수도 있구나 그러면.
현질로 살 수 있는데, 그, 게임 회사에서 200개 정도, 그, 뿌린 코드가 있거든? 지금 대충 얻을 수 있는 게 100개는 될 거야.
그럼 뭐야 이거.
현질 안 해도 된다는 소리지. 그 코드를 모아둔 사이트가 있어.
중복이 가능한 코드구나 그게 또.
중복은 아니고, 그냥 코드가 많아. 그래서 대충 입력하다 보면 어찌저찌 얻다 보면 한 100개 정도 얻어.
몇 개를 뿌렸길래 그래? 그쯤 되면 코드가 다 떨어지지 않아?
꽤 많이? 아니야, 지금도 주고 있어, 보더랜드 2는. 코드.
러그턴이다 마더파커야. 묵묵히 딜을 때려박겠지. 깔끔하게 리퍼처럼 총알 던져버리지. 아, 너 저기였구나. 아, 너무 자연스럽게 있어서 저긴지 몰랐어. 아, 타이밍 보소. 뿜! 이거 안에 들어가서 치료 좀 받고 싶은데 못 들어가겠지?
뭐, 기다려봐.
못 들어가나?
됐어.
응? 어떻게 한 거지?
열었어, 내가. 저기, 저 위에 퓨즈 박스 있거든. 그거 맞췄어.
어, 일단 주워놔야지.
여기선 재구매 못하네. 뭔가 많이 이상해.
뭐가?
총 던지는 거. 왜 이거 한 발 쏘고 그냥 총을 던져버리잖아. 아, 물론 그런 기능이 달려있는 총만 그런 건 알겠지만 던지고 나면 다음 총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거, 쟤 가슴팍에서 그거 나오거든? 자폭병 나오거든? 날아가는 거?
어. 그 전에 없애야 되는 거야?
그거 조심해. 아니? 그거 피해가면서 써야 한다는 소리지.
그럼 역시 이게 짱이지. Fire! 하나, 둘, 셋.
아, 나도 잠깐 이거 써야겠네.
하나.
어, 있다. 부식용 대포 있다. 부식 대포 있다.
데미지가 왜 반절밖에 안 들어가지? 해골이라 그런가? 미치겠네, 해골. 겨우 해골이란 이유만으로 반절이나. 너무 심하잖아.
반 정도 깎았다. 조심해.
날 노리는 거야 왜? 내가 딜을 별로 안 넣었구만. 거의 권총 submachine gun급인데 이거? 이건 권총이 아니지.
끝! 아, 못 구했어.
부활이 좀 먼가?
조금 멀 거야.
Recommends taking several deep breaths before swearing vengeance upon whatever killed you.
나는 로켓 총알을 사러 갔다 오겠다.
다 high level이야. Slug?
일단은 됐다. 마무리. 마무리.
음.
열일, 10일, 12, 31일.
비버가 자러 갔나?
31일이면은 발매일인데.
우리 12시까지만 하자.
12시?
한 15분 남았는데 15분만 더 하고.
그래? 15분이면은 이 미션 다 하면 되나?
어떻게든 될 거야. 내가 밀어볼게. 어쨌든 건물 안에 들어가는 것까지는 해놔야지.
그래?
엘리베이터 타자. 일로와.
엔딩이 몇 개 미션 뒤야 이거? 아!
여기면은, 올라가는 거구나. 아, 밑에 있었구나. 어이, 못 봤네.
그니까
몇 개지? 이거 하고, 몇 개 좀 남았을걸, 그래도?
몇백 개?
몇 개 좀 남았을 거야. 여기면은 그래도 거의 끝물일 텐데, 슬슬.
곧 엔딩이겠구나.
어차피 우리 엔젤은 죽였기 때문에, 잭 죽이고 워리어 죽이면 끝날 거야, 아마.
Yeah, I know you think I'm a monster, you think I enslaved Angel, but you didn't see what she did to her mother. I had to restrain Angel's power. You get that? I had to.
And I'm sure he had to exploit her for profit and power, too. Don't listen, Vault Hunter. He killed Angel long before you pulled the plug.
Don't you dare speak about my daughter. Lilith has quite the little mouth on her, doesn't she? And as it turns out, when that Iridium is
자꾸병!
조심해.
pumping through her body, I can stab her over
으아.
and over. She heals right back up.
이 총 진짜 반동 너무 심하다. 서브머신건이야 그런 거 알겠지만
Oh, she is pissed. Son of a bitch.
반동자가 0.
Come away. Just hold on.
아까 라디오 됐던 애는 어떻게 살고 있을라나?
구성이. 누구?
라디오 됐던.
라디오 듣던 애라니?
예, 지금 우리 그 눈앞에 있는 거만큼 큰 애가 라디오 됐었잖아.
아, 걔. 글쎄. 우리가 죽였지 않았나, 그거?
그랬나? 죽였던 것 같기도 하고.
아마 라디오 부셨을걸, 그거?
짜증난다고 부셨던가?
아니, 계속 막 사람 죽인다 어쩐다 해가지고. 아니면 라디오 속에서 잘 살고 있겠지.
라디오 부셨던 것 같기도 해.
Great job, amigo. As you're in, there ought to be an info terminal nearby.
뭐, 어떻게든 됐겠지.
Find it.
저 라디오 좀 누가 꺼줘 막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껐던 것, 그래서 뭔가 부셨던 것 같은 느낌 들긴 하는데.
아, 맞다 맞다. 그거 그대로 그거 만들었다.
뭐?
실드 코어. 실드로 만들어버렸잖아. 그런 다음에 팔지 않았나?
아, <laughs>
쓸모없다고.
There.
너무 암울한데?
Said all the Eridium is going straight to the pass.
새 주인 만나서 잘 살고 있겠지.
That must be where the Warriors buried. Grab the sanctuary. It's time to get ready for the final assault.
아, 총알 다 떨어졌네. 어쩔 수 없지. 계속 그 총만 써서 쓰고 있었어. 우와, shield 졸라 빨리 깨져. Shield, shield. 렙차에 따라서 데미지 감소가 변하는구나 이거. 유탄, 유탄. 아, what the fuck? 아니야, 이씨. 짜스가.
이거 부식탄이야, 이 개새끼야.
아,
아, 씨발, 거기 안에 있으면 나도 못 구해주는데.
이온로도 언제 여기 온 거야?
어차피 끝났거든? 생츄어리로 갈 수 있어, 이제. 나 나갈게.
생추어리로 가는 거야 이제?
Don't think of your death as failure.
아마 그럴걸?
Think of it as fun.
응.
가자.
Don't think of Hyperion's do you respawn charges as war profiteering. Think of them as war fun.
나 혼자 엄청 멀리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거기서 나와. 도망쳐.
어디로 가는 거지?
아.
Sanctuary로 간다.
오. 하. 일단 아저씨한테 들려야겠다. 아저씨! 생각이 바뀌었어, 총 내놔. 아, 다시 못 사는데.
어이, 씨발, 그럼 없어진 거네.
아.
딱 여기까지 하면 되겠다. 미션도 끝났겠다.
총 잠깐만 보고. 오호.
The experience reaches a breaking threshold, and my skills increase.
In my skill increase.
Do it now. Go check around the city. These people don't have much, but they still want to help you.
The movies I'm missing back home.
Hyperion's locked the entrance to Heroes Pass.
특정 데미지 유형의 모든 데미지 증가?
Get back to Claptrap and get him to open the way for you.
폭발 데미지 플러스?
Brick and I will meet you once you're ready.
아래쪽 거 골라야지.
Win or lose, we're gonna finish this together. For Bloodwing, for Roland, for Pandora!
뭐가 이렇게 네모가 많지? 대화하고 끝내면 되는 거야?
그럴까?
뭐 대화까지야 뭐. 대화만 하면은 그걸 주겠다는데 뭘.
여기까지 하자.
야. 근데 리더도 죽었고 뭐가 남은 거지? 얘랑 대화하는 거 아니야? 아니었나? 얘랑 대화하는 건가? 아닌데?
Though I generally have trouble verbalizing my thoughts into words that will not utterly confuse or nauseate you, I find my mental processes are now surprisingly fast.
얘야. 아니야, 근데 이거
얘 또
I have only
클랩트랩한테
뭐였지?
two words for you.
가면은 미션 어디 멀리 가라고 할 거야, 또.
Perhaps the most important two words ever spoken on Pandora.
여기서 끈 게 제일 나아.
Kill Jack!
그렇.
뭐가 있을 거야.
Here, this may
어.
대화만 하고 끝이 뭐.
help you in your efforts to put a hilariously large hole in Jack's face.
그래.
이거 뭐야? 이거 쓰라는 거야?
어, 니 쓰라고 준 거야.
파라총이 없는데 이걸 못 알아줬대. 멍청한 놈. 아니 슬러그총 주지.
이제 총 줘, 가면은. 슬러그 총은 아니지만 어쨌든.
파라 데미지?
I ain't the best with words, but I just want you to know I'm rooting for you out there.
잭.
Jack kicked me out of my home back in Firestone.
의사가 총 주는 거 좀 이상한데.
It's about time he got what's coming to him.
그리고 너무 비위생적이야.
Here, thought you could use this.
뭐야 이 총? 이거 shield잖아. 잠깐만. Shield인데?
총은 걔가 줄걸?
When Vault Hunter comes by, you make sure and give him my love,
목시가 줄걸?
럭시?
all right?
어, 그 카페 누나.
What? No, I ain't gonna do that.
이게 아닌가?
I mean, wish him luck, Scoot.
Hey, man. Ellie and I were just talking about you. Now you make sure to come back alive, okay? If you can, come back to Jack's Pie.
잭 머리를 꼬챙이 끼어서 오래.
<laughs> You hear?
What Scooter said. I want to hollow that sumbitch's gourd and eat nachos out of it.
Oh, nearly forgot.
두개골로 그릇으로 만들어가지고 수류탄 주네.
Ellie and I got something for you. Hope it helps.
수류탄 주네. 쓰레기잖아 이거.
일본판 대사에서는 두개골로 거기다가 나초 찍어 먹는 그릇으로 만들어 먹는데. 그릇으로 만든대, 두개골을.
클랩 트랩. 아직도 대화 한참 남았네.
아, 근데 여기 클랩트랩이야. 아, 여기 있는 그 NPC, 주요 NPC들 다 얘기하는 걸걸, 거의?
아, 그렇구나.
목시가 총줘, 목시가 권총인가? SMG인가 줄걸?
화염딜?
하여튼 목시가, 어, 아니? 아마, 몰라, 하여튼 기억은 안 나.
Don't get it! Nobody gets it!
화염딜 유물을 줘놓고 화염딜 총을 안 준다고?
You want my camera, huh? You can borrow it on one condition. Anything you shoot better involve naked flesh or explosions. Bonus. You want my camera, huh? You can borrow it on one condition.
SMG였구나?
Anything you shoot better involve naked flesh or explosions.
아,
Bonus points for both.
Great. Take that camera to Opportunity.
이것도 구데기인 것 같은데.
And make sure you don't look at Moxxi's footage.
뭐지?
아, 뭐야, 왜 이래. 목시랑 다시 얘기하라고?
내가 가득 차서 그런가?
I've had just about enough of that handsome jackass sugar. Get rid of him, and you'll never pay for another drink again. Here, I got something for you.
이거 받아야 대화 끝나지. 그러고 보니까.
아마도.
아, 일단 쓰레기 주면서 왜 쓰레기 주면서 대화를 받으래.
응? 카페 한 명 더 있는 거야?
아, 해머러 그 안경 그 아저씨.
Well, my old friend, I wish you the best. May you return from your quest with handsome blood on your hands and a smile on your face. Oh, and lest
그 손을 새빨갛게 물들이고 웃음을 지으며 돌아오는 걸 기다리고 있겠대.
저격총 받았다. 근데 하이페리온 사거잖아? 쓰레기인데 그러면?
Jack's monopoly on weapons is running me out of business. But that's not why I want him dead. I want him dead because he's a greedy, murdering son of a bitch who needs to die screaming.
예.
Here, you might need this.
다행이다.
일로 와.
달사 거가 쓰레기였나? 그 아저씨 총도 받아야 돼?
응.
하, 세상에.
Sup, sucker? It's Tina. I wrote you a poem. It goes a little something like this. Break it down! <clears throat> Kill Jack, kill Jack, kill Jack, kill Jack, kill Jack! Kill Jack. A poem by Tiny Tina.
진짜 티나는 제정신이 아니야.
킬잭, 킬잭, 킬잭. 모르지. 아직은 귀엽잖아. 이걸로 마지막이고 크랩트랩에게 가면 되는구나 이제. 다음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음.
킬. 죽은 사람 물건을 왜 파는 거야? 아, 이거 우리 범인 놓쳐가지고 죽었던 애 아니야 이거?
맞아.
왜 아직도 여기 있어? 안 치워?
몰라, 어떻게 알아?
게을러.